속리산 국립공원에 속하는 쌍곡 계곡에는 9개의 이름난 명소가 있는데 쌍곡 구곡이라고 부릅니다. 삼복중 계곡 산행으로 다녀온 영상이에요.
옛날 선비나 시인들이 아름다운 계곡을 찾아 구곡이라는 이름을 많이 붙였습니다. 한자 문화권에 속한 우리나라도 팔경과 구곡을 많이 쓰는데, 팔경이나 구곡은 둘 다 주역 팔괘에서 유래됐다고 보는데, 구곡 역시 주역 건괘 제5효인 구에서 유래됐다고 보는 설이 유력하다고 봅니다. 구곡은 협곡 지역의 물이 커브를 그리며 굽이치는 횟수가 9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네요. 조선시대의 이황과 정철이 자주 찾았던 쌍곡계곡에는 호룡소, 소금강, 병암, 문수암, 쌍벽, 용소, 쌍곡폭포, 선녀탕, 장암 등 9명소가 있고, 그 밖에 괴산 군내만 해도 화양구곡, 선유구곡, 쌍곡구곡, 갈론구곡 등이 있습니다. 오늘 찾는 쌍곡 계곡은 길이가 10.5km쯤 되는데, 이 계곡 안에 있는 구곡, 즉 9개 명소를 찾아서 그 위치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산악회 야유회가 있는 날이라 구곡을 둘러본 후에 솔밭 캠프에 와서 야유회와 물놀이를 한 영상입니다.
쌍곡계곡에서 복다림을 하기 위해서 떠난 우리 산악회 버스에 자전거를 싣고 34번 도로를 가다가 자전거로 쌍곡 구곡을 답사하기 위해서 쌍곡계곡 입구에서 내렸습니다. 입구에서 1km를 올라가면 도로 우측에 간판은 없지만은 쌍곡 구곡 중 1경인 호롱소가 나옵니다.
1곡에는 안내판이 없었어요. 지금 2곡으로 소금강으로 들어가는 길인데, 왼쪽으로는 여기 분소 관리소가 있고 앞에 이제 소금강이 보이죠. 지금 포장도로 자전거 타고 170m 소금강 앞에 왔습니다. 이 소금강은 사유지예요.
쌍곡 구곡 중 가장 경치가 아름다운 이곡으로 알려진 소금강은 계절마다 모습을 달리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내서 마치 금강산을 옮겨놓은 듯해서 소금강이라고 불리워진답니다.
해발 170m의 군자산 등산로 입구예요. 네, 앞에 있는 게 이제 군자산 올라가는 등산로고, 그 군자산 입구에서 바라본 소금강 쪽이에요. 왼쪽으로 본 보배산, 보개산 줄기. 설밭 캠프장인데 요 맞은편으로는 공사 중이네. 그 설밭 캠프장 앞에 있는 계곡이요. 맞은편에는 밭이 있고, 여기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아마 야영장으로 만들 모양이지. 설밭 캠프장에서 돌아봤어. 앞으로 멀리 저 가운데 보이는 건 칠보산 줄기고, 그리고 왼쪽으로 다리를 건너가면 이게 서당말교를 건너면은 마을회관이 나오고, 그 주변에 민박하고 펜션. 서당말교에서 본 아래쪽이요. 서당말교 위쪽이고, 다리 건너왔어요. 여기 정자가 있고 운동시설, 그리고 민박집, 암역이 마을회관, 경로당, 엄나무순, 오른쪽으로 성화펜션, 그리고 제일쉼터 펜션 민박 들어가는 길, 민가 집이네. 달의 넝쿨이. 다리를 건너서 앞에 제일쉼터 펜션으로 가는 길이야. 왼쪽으로 제일쉼터, 다리 건너 오른쪽으로는 펜션, 오른쪽으로 여주 식당 민박, 왼쪽으로 펜션인데, 왼쪽 펜션. 길 건너편 펜션 마을이고, 오른쪽으로는 하얀 집, 하얀 집, 하얀 집 옆으로는 길이 하나 있는데 쌍곡로 2길이네. 거기 고요한 펜션이 있고, 오른쪽으로 태양 펜션, 왼쪽 개울 건너 쪽으로 무슨 우산? 우측 계곡에서 개울이 흐르고, 그 옆에 산천연가 펜션, 앞에는 비약산 펜션 식당, 도마골 입구, 산천 펜션, 그리고 그 옆으로 이게 도마골 산천 펜션 앞 개울, 오른쪽으로 비약산 펜션 식당, 우측 도로 길이 있어요. 이게 도마골 들어가는 길이에요. 이래서 군자산 갈 수도 있습니다. 예당 들어가는 입구에 왔는데 해발 200m네. 여기 내 쌍곡교를 건너가면은 예당이야.
내쌍곡교에서 본 하류, 내쌍곡교에서 본 상류, 오른쪽 100m에 가면은 예당, 왼쪽으로 가면 보개 펜션. 그 예당 바로 앞에 군자산 올라가는 등산로가 있고 저 위에도 집이 보이네. 현우지에서 도마째로 해서 군자산 가는구만. 왼쪽으로 군자산 식당입니다. 군자산 식당 내지 민박이고, 식당 앞에 계곡 개울이요. 왼쪽으로 충청북도 교육청 괴산 쌍곡 휴양소인데 이게 학교 자리 같아. 베리하우스 펜션, 그다음에 버섯 멋지게장, 그리고 저 앞에 농특산물 특판장이 있네. 베리하우스, 쌍곡 농산물 직판장. 푸른숲 맑은 물 펜션. 오른쪽에도 민박집이 많이 있네. 푸른숲 맑은 물 펜션, 개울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에요. 펜션 앞 물놀이고, 오른쪽으로 도감버섯찌개, 보배식당, 여긴 버스스톱이 있고, 오른쪽으로 떡바위 산장이 아주 밤이 으리으리하고, 여기에 정태근 성덕비가 있네.
우리 산악회 나왔던 분의 송덕비라 더 반갑네요.
떡바위 산장 앞 식당. 떡바위 산장 앞에 있는 건 속리산 펜션이네. 이 병암 떡바위인데 양쪽에 건물이 있어가지고 사진 찍기는 좀 그러네. 일시는 잘 안 보이고.
쌍곡 9곡 중 3곡인 이 떡바위는 바위 모양이 마치 시루떡 자른 것처럼 생겨서 떡바위라고 불리우는데, 양식이 모자랐던 시절 이곳에 와서 살면은 먹을 걱정은 하지 않는다는 소문이 있어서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 살기 시작해서 마을을 이뤘다는 이야기가 전해오고 있다네요. 양쪽에 건물이 있어서 전체를 담기에는 어렵네요.
떡바위 끝에까지 나와서 그 앞에 있는 계곡이요. 떡바위를 조금 지나면 송림 펜션이 있고, 오른쪽으로 그 옆으로는 예글이나 위에는 산불마루. 거기에서 개울로 내려가는 계단이고, 건너편 계곡으로 건너가는 다리가 있어요. 이 다리를 건너서 칠보산을 가기도 하고 문수암도 이리 갑니다. 그래서 문수암까지 가보겠어요. 그 다리에서 본 상류 쪽이요. 10시 53분 215인데 우측 계곡이에요. 문수암 오르는 길이 만만치가 않네.
계속 바위길이요. 이 바위길을 조금 오르면 개울 따라서 올라가네. 10시 59, 245. 초입의 돌길 말고는 다 이렇게 평탄한 개울 옆길이에요. 11시 3분 개울을 건너갑니다. 예. 11시 5분 다시 개울을 왼편으로 건너가는데, 개울을 건너니까 계단 보수공사를 하네. 285, 오른쪽이 문수암인데 안 보였어 아직. 11시 14, 315, 330. 앞에 보면 7번 산줄기인데 바로 이어서 데크길이 나오는데, 지금 본 이게 문수암일 것 같은데, 내려갔다가 떡바위 500m 지점 여기서 돌았습니다. 나와서 본 바위인데 이게 문수암일 것 같아. 이렇게 들어갑니다. 계곡 바위. 지금 길가에 거의 다 왔는데, 길가에 거의 다 와가지고 있는 작은 폭포. 이제 길가로 나갑니다. 여기서부터는 돌길이요. 이제 다리를 건넙니다. 다리 아래쪽 계곡 건너온 다리. 11시 44, 225 도로에 나왔습니다. 산들마루 식당 민박집, 우리는 깊은 골 산장. 여기 깊은 골 산장 올라왔는데 여기도 비가 있네. 남산 김씨 종묘인가? 뒤에 보이는 게 보배산 또는 보개산. 쌍벽 앞에 왔어요. 한번 가보죠. 쌍벽으로 내려가는 길이요. 여기 쌍벽 위쪽이고요.
쌍곡 9곡 5곡인 쌍벽은 높이가 10m 정도 되는 바위 밑에 평행한 두 개의 바위 사이를 흐르는 물이 소를 이루며 흐르는데 사람이 들어가지는 못하게 돼 있네요.
이 앞에가 이게 쌍벽인데, 가는 돌길이 상당히 험하고 위험해요.
쌍적 우쪽이요.
여기는 쌍용 구곡 중 6곡인 용소예요. 옛날에는 직경이 16m 되는 소였지만 지금 수심은 5, 6m.
칠보산 산장 앞에 왔어요. 칠보산 산장. 큰 밤나무가 있고, 이 칠보산 산장 앞에 계곡이요. 저기 가보면 다리가 있네. 칠보산 산장에서 도로로 나가는 길이요. 이 집은 그대로 있네. 절말개 다리를 건넙니다. 절말개 다리 건너에서 또 다리를 건너가는 다리가. 이 다리를 건너서 쌍곡폭포로 가는 길인데,
살구나무골로 들어서 900m쯤 오르면 여인의 치마폭 닮은 쌍곡폭포가 나와요.
쌍곡로 사길이요 보이네.
가든에서 우측 도로 따라 800m 더 오르면 선녀탕이 나와요. 선녀탕에서 제수리재를 향해서 더 오르면 마당바위 즉 장암이 나와요.
쌍곡 휴게소에 왔어요. 쌍곡 휴게소에서 본 칠보산 줄기.
차를 여기다 둬도 되네. 아, 돈 내라 그래. 여기 놔뒀는데. 야, 주차 그림 그래도 돈 내라 그러지.
주차장에서 본 큰 군자산.
가만히 보면 형이 먼저 여자들만 사진 찍더라.
휴게소 앞에 있는 계곡.
백숙으로 점심 마치고 이제 휴게소 앞에 있는 개울로 물놀이 나갑니다. 오늘 지금 청주 날씨는 섭씨 33도래요. 배도 부른 데다 계곡 시원한 물에 들어서니 구곡도 잊어버리고 구곡이 나한테 무슨 소용있나.
아이, 형이 사진 찍어요.
아, 새까맣게 보이는데?
야!
<laughs>
예,
아니, 안 먹었지. 한다고 말하지. 에이, 안 하면 되지.
그 주차장에서 오른쪽으로 난 여기로 가면 야영장인데 여기는 캠핑장이에요.
이번에는 사진을 통해서 쌍곡 9곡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쌍곡 삼거리에서 1.1km 지점 도로가 90도로 꺾어지는 곳에 소, 거기서 1km쯤 더 오르면은 이 구곡 중에 가장 아름다운 금강산을 닮은 곳, 한동안 더 오르면은 시루떡을 쌓아놓은 것 같은 너른 바위, 떡바위 맞은편으로 문수암 계곡을 오르다가 바위 밑에 동굴이 있다는 바위에서 400여 미터 오르면은 쌍벽이 있는 계곡물, 거기서 또 100여 미터 더 오르면은 16미터 직경이 되는 웅덩이, 살구나무 계곡 안쪽으로 900미터 지점에 있는 폭포, 절말에서 제수리째 400미터 지점에 선녀들이 목욕했다는 곳, 선녀탕 위 300미터 지점에 있는 40여 미터 길이 되는 너럭바위.